오늘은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을까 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멘. 이 한 절 속에 너무 많은 하나님의 우리에게 감추어둔 모든 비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스라엘이여 했을 때 이스라엘은요, 야곱이 눈먼 아버지를 속이고 또 들에 나간 형 에서를 따돌리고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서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갔는데, 도망만 가면은 모든 일이 다 해결될 줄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십 년 세월이 흘러서 이제 열두 자녀를 데리고 성공해서 금이 환향을 하려고 하는데, 얍복강변에 이르렀을 때에 형 에서가 그동안 갈았던 그 비수를 꺼내서 이제 돌아오기만 해봐라, 너를 죽이고 말겠다 하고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지금 야곱을 죽이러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얼마나 급했던지 얍복강변에 이르러서는요, 가족들을 다 먼저 떠나보내고 오로지 그동안 애써 벌었던 모든 재물까지도 다 먼저 보내고, 어? 이제 홀로 남아서 밤이 새도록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형이 지금 나를, 어, 죽이려고 달려고 사백 명의 군사와 더불어 함께 오고 있으니 하나님 제발 형의 손아귀에서 죽지 않게 살려달라고 간절하게 매달려 기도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예물은 그의 앞에 앞서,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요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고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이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러니까 야곱은 얼마나 다급한지 지금 어, 하나님을 붙잡고 나에게 축복해 주지 아니하시면은 절대로 놓지 않겠습니다 하고 지금 매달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야곱은 지금 붙잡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은 절대로 못 놓겠다고 지금 어, 붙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지금 야곱이 천사를 붙잡고 지금 계속하여 자기에게 축복해 달라고, 축복해 주지 않으면 절대로 놓지 않겠다고 간구하고 있는데 이때 안 놓으니까 허벅지 관절을 침으로 말미암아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야곱이 하나님 앞에 복 달라고 매달려 기도했더니 하나님은 그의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게 하시고 어? 나중에 이름을 너는 이제는 야곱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부터는 너는 이스라엘이라 하고 이름을 어, 고쳐 주셨어요. 다시 말해서 이제 아버지 이삭에게서 어? 어, 야곱일 때는 아버지 이삭의 아들이었지만은 이제 하나님 앞에 매달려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이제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하면서 지어준 이름이 이스라엘이에요.
야곱은 육적 이스라엘을 말하고 이스라엘은 영적 이스라엘. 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여기 아까 어, 야곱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하느냐 어, 하니까 어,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 완전히 엎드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절대 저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고 매달렸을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은, 이제 너는 아버지의 아들보다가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라. 아, 이런 의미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지어 주셨어요. 이스라엘은 이 이름은 야곱이라는 이름이 나빠가지고 어, 이스라엘로 고쳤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 허락을 받은 이름이 아니고, 야곱은 오로지 하나님 앞에 복 달라고 매달려 간절히 기도하면서 지금 사백 명의 군사와 더불어 형이 날 죽이러 오니까 살려달라고 매달렸을 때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너는 이제 하나님과 사람과 더불어 싸워서 어, 겨루어서 이긴 사람이라는. 그러니까 철저하게 야곱은 이제는요, 육적으로는 더 이상 일을 감당할 수 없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사람으로서 변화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야곱의 이름이 이 순간부터 이스라엘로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요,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지어줄 때 야곱이 바로 이스라엘로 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야곱으로 살다가 이스라엘로 살다가 하는 그 과도기를 거쳐서 드디어 이스라엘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를 보면은 야곱아 그랬다가 이스라엘아 그랬다가 야곱아 그랬다가 이스라엘 그런 거는 어? 우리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고 정신을 차리고 살 때는 이스라엘이고, 정신줄 놔버리면은 나도 모르게 응? 본능으로 돌아가서 야곱으로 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이름을 지어주신 후에 야곱이 이스라엘로 살 때까지는 가나안 땅에 머물게 하셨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살면서 야곱이라는 옛사람이 죽고, 자, 이스라엘이라는 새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그 과정을 통하여 완전히, 예, 새 사람 이스라엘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야곱과 그의 가족을 애굽에 내려 보냈습니다. 우린 여기서 알아둬야 될 것은요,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고 야곱의 가정들이, 가족들이 더 이스라엘의 가정이 되었고 애굽에 내려가서 사대 사백 년 동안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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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큰 민족이 되어가지고 나오게 되므로 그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하고 이 내용은 야곱, 저 모세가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부터 출애굽을 시켰어. 광야 사십 년의 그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는 느보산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을 내려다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빈 축복의 내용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렇게 축복한 내용이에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이요 했을 때, 음? 이스라엘은 다시 말해서 아직도 우리가 예수 믿고 옛사람으로 살고 있다면 나는 야곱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나는 예수 안에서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됐다라는 걸 자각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이고, 음? 아직도 예수를 수십 년 믿어도 아직 옛사람으로서, 예? 육의 사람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야곱입니다. 어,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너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서 너는 옛사람, 육의 사람, 율법의 사람은 죽고 이제 새 사람, 은혜의 사람, 믿음의 사람 바뀌어졌기 때문에 너는 이제 영적 사람들은요, 오로지 하나님을 머리로 삼고 나는 그분의 지체로서 그분이 허락하시는 말씀은 무조건 순종이고 또 그분이 허락하신 모든 환경에는 무조건 순응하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함으로 말미암아 여기에 중요한 것은 너는입니다. 너는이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모두를 지칭하는 말이고, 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일대일이에요. 어, 개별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우리는 지체가 되어져서 모두가 그리스도가 어, 머리가 되었으니까 한 몸이 되어져서 한 지체로서 우리는 한 형제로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건 내가 지금 이스라엘로 살고 있다면은 음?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강의 전에도 그렇고 집회 전에도 그렇고 먼저 선창을 합니다. 따라하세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선창을 할 때, 예? 그래서 그 자리에 모였던 모든 분들이 후창으로 따라서 나보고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고 함으로 말미암아 어? 내가 백 사람을 모아놓고 이렇게 따라하시라고 하실 때 나는 그 백 사람들 앞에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복을 빌었는데 각자에게 빈폭이죠. 그런데 그 백 명의 사람들이 전부 나를 향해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하고 백, 백 명이 나를 복을 빌어주니까 이스라엘은 행복한 사람이로다. 저는 이 말씀을 외침으로 말미암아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그, 어, 과정을 그냥 무사히 순순히 빠져나와서 지금 현재까지도 행복자로서의 멋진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이 말씀을 통하여 꼭 지적하고 싶은 것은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갔어요. 이스라엘이여 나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성도들 보고 이렇게 따라하라 하는 목회자가 들어 많아요. 그럼 나는 행복자면은 내 마음에 안 들면은 행복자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라는 거는 내 마음에는 안 들고 내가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살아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넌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이라서요. 그분이 행복한 사람이라면 우리는 내가 형편이 어떤 처지에 놓여 있든지 가지 행복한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절대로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우리는 약속하신 그 모든 약속의 축복을 누리는 주인공이 되어지는 거지요. 자, 행복한 이유가 여기에 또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왜 행복한 사람이냐 이 말. 행복자가 되어지, 어? 사람이냐 하면은 첫째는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까지, 예? 이스라, 이스라엘의 민족의 그 과거는, 어? 어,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애굽의 종살이 할 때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지금 애굽의 홍해바다를 건너서 지금 이 어, 광야를 지나서 요단강까지 오는 동안에 있었던 갖가지 기사와 이적은 음? 전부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 구원하셨어요. 홍해바다에서는요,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기적으로 건너서 그들이 가는 길에 가로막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홍해바다를 가르시는 것처럼 다 이렇게 제거시켜주고, 어? 오다가 보니까 또 어? 물이 없으니까요, 반석을 쳐서 물을 내면 없는 건 있게도 해주시고, 어? 또 어? 이, 물은 있기는 있는데 그 물이 써서 못 먹을 때는요, 어? 그걸 단물로 고쳐서 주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까지 살아오는 그 모든 것이 저들이 능력이 탁월하가 저들이 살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종일관 이 순간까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과거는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서의 구원, 홍해바다에서의 구원, 광야 사십 년 길에서의 구원, 오다가 또 먹을 것이 떨어졌을 때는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다 했더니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도저히 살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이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과거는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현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지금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그분이 이스라엘을 갖다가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전지전능하신 분이 방패가 되시고 칼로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신다면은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말은 현재 하나님이 우리를 임마누엘로 돕는 방패와 영광의 칼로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음, 그런 은혜를 우리가 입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여기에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미래는, 이들의 미래는, 예?
하나님께서 보장을 하시는데 그 보장이 무슨 보장이냐니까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라는 거는 이들의 간절한 소원이 뭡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이잖아요. 가나안 땅을 그들이 어, 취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보장하셨다고요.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을 취하는 방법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죠. 구원을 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확증이라는 어? 행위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행위가 바로 뭐냐 하면은 믿음 있는 행위가 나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홍해 바다를 건널 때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것으로 홍해 바다를 건넜어요. 그래서 광야를 지나서 지금 어? 요단강 앞에 어? 이르는, 근데 이 요단강은 무슨 강이냐 하면은 이제 어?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대신하여 죽어주심으로 내가 살았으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을 즉 위하여 죽겠습니다. 그 요단강의 죽음의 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받은 사람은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제 나도 이제 예수를 위하여 죽는 것이 바로 요단강을 건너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데 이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냐 하면은 하나님이 이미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이에요. 이미 하나님은 어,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는데 이 가나안 땅을 그들이 소유하지 못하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뭐냐? 내가 죽어야만이 건너가서 내가 죽은 자만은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아, 하나님은 이미 내게 허락하셨구나라는 걸 깨달아요. 근데 여기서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라는 것은 사십 년 동안 광야 그 고통을 당하며 여기까지 온 것이 바로 뭐냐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 가나안 땅은 뭐냐? 그대 평생 소원이야. 어? 근데 평생 소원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과거는 에베네셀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와주셨고 현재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함께 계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돕는 방패시여 영광의 칼로서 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싸워주시고 계신데 더더군다나 앞으로의 미래는 즉 요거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와처럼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을 하시고 이제 앞으로의 미래는 여호와 이레 귀한 축복이 준비되어 있는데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바라고 원하는 평생 소원이 행복자인 것을 본인들이 깨닫고 이스라엘로서만 살게 되어지면은 이미 이제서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이미 내게 허락하셨다는, 이건 뭐냐? 이미 주님이 오셔서 다 이루어 놓은 것을 내가 아직 영안이 열려서 보지 못하여 복 못 받았다고 지금 불평 원망하고 사는데, 영안이 탁 열리게 보면요, 철천지 왼수라고 생각했던 그분도 보니까 아이고 내가 고르면 못 고를 환상의 짝이구나. 어머머머, 이거 이미 어? 와 있었는데 내가 지금 보지 못했구나. 확인하게 되어져요. 이스라엘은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이 말씀 속에, 어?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은 과거에 여기까지 도와주신 그 하나님이 요새는요 지금까지 도와주신 것을 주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요. 어, 그리고 현재 주님이 나와 어? 어, 동행하고 어? 방패와 칼로 지켜주는 이거를 갖다가 뭐냐면 주님이 하고 계십니다. 네. 그럼 앞으로 어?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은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주님이 전부 시작부터 끝까지 그분이 다 하셔. 근데 우리가 지금 주의 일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힘들고 어렵다고 여기는 걸 봐놓으면은 아직 내가 안 죽었기 때문에 저걸 어떻게 감당을 하냐 하고 여러분 염려 걱정하시는 것이지요. 나는 이미 예수 믿는 순간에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고 생각하시는 분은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 과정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하다. 내가 뭔데 이걸 감당할 수 있다고 이와 같은 기가 막힌 복을 주시나 하고요. 하나님이 내가 우리에게 주신 큰 문제를 또 오히려 감사해요. 왜냐하면은요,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할 거 아니거든요. 나는 하지도 못해. 그래서 주님이 다 나라는, 응? 우리가 믿는 주님은 영이시라 보이지가 않아요. 남이 볼 수 없어요. 사람들이 못 본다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하나님을 증거하자면 누군가가 육신을 입은 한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잘나고 똑똑한 사람을 골라서 하나님이 쓰시면은 어? 하나님도 힘들지 않으실 거고, 더더군다나 당사자도요, 그 일을 하면 얼마나 기쁘게 잘할까요? 근데요, 세상에 늙고 병들고 아는 것 없는 이 참, 어? 그런 무명인들, 어? 자격 미달의 사람들을 하나님 일부러 택하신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하면은, 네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하시기. 왜? 잘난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고 나면 지가 했다고 떠들어요. 그러니까 결국 못난 사람들을 어, 붙잡고 쓰심으로 말미암아 어, 절대로 그 일에 대해서는 내가 한 게 아니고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요, 몰라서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택한 것이 아니라 아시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나 같은 사람은 아무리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켜도 지가 일으켰다고 말하지 않고 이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말할 것 같아서 불러서 쓰시는데, 혹 개중에는 해놓고 난데 제가 했다니까요. 제가 아시잖아요. 제가 이러면서 자기를 내세우니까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붙잡고 쓰시지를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고 살다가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 내가 아니면 아, 절대로 못할 그 일에 대해서는 어, 나를 불러서 그 일을 시키십니다. 오늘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했는데, 모세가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으로 빈 내용인데, 이 축복으로 빈 내용을 통해서 결국은 이스라엘로 사는 사람에 대해서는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전적으로 하나님이 보장하시니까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가 수고하고 노력해가지고 얻는 거 아니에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도 모르고 할 자격도 없어요. 능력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나를 붙잡고 역사하셔서 놀라운 기적들을 일으키실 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야, 저 사람이 현재 살고 있는 걸 보니 진짜 행복자네. 예? 그러면서 부러워하는 행복한 사람으로 여러분이 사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